이웃하여라는 말은 이웃하는 사람들을 묶음처럼 생각하라 그랬는데 이게 이런 뜻이다. 일, 이, 삼, 사, 오가 있는데 일, 이는 이웃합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은 한 사람처럼 묶어서 생각을 해주는 거야. 얘네들은 한 사람이다. 같이 다닌다. 그러면 사람이 하나, 둘, 셋, 네 명이 있는 걸로 치거든. 사람이 네 명 있어. 그래서 계산할 때 그거 먼저 사, 삼, 이, 일. 요 네 사람이, 네 사람이, 예, 아유, 목청도 좋네. <laughs> 네 사람이 하는데 이 두 사람이 서로 자리를 바꾸는 건 이웃하는 거 맞잖아. 그래도 자유가 있잖아. 그 사람만큼 곱하기로. 이웃을 꼭 생각해서 그만큼 곱셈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준다는 게 이런 뜻이에요. 그런 이야기입니다. 하나 더 할게요. 만약에 세 사람을 이웃하라고 누군가가 얘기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네, 엄청 신났나 봐. <laughs> 어, 들어갈 것 같은데?
이게 마이크에 들어갔을까요?
<laughs> 자, 수업 들을 때 심심하지 말라. 자, 한 명, 두 명, 몇 명? 세 명.
세 명.
그러면 삼, 이, 일이죠. 세 명처럼 하되 이 이웃하는 사람들은 움직일 자유가 있다. 그러므로 삼, 이, 일로 곱하기 좀 더 해줘라. 이런 의미가 있어요. 흉내낼 수 있겠어?
네.
요런 느낌을 가져가면 계산을 되게 잘하는 거야. 다섯 사람인데 A와 B가 이웃한다. 자, A와 B가 이웃을 해요. 한 묶음이죠. 그럼 사람이 몇 사람? 네 사람 있다 생각하고 네 사람 줄을 세우는 방법 사, 삼, 이, 일 하지만 이웃하는 두 사람만큼 계산을 좀 더 해줄 것. 이게 포인트야. 마흔여덟 가지겠지 그러면 하고 팍 하고 끝내버리는 거야. 알아듣겠니?
네.
네. 그 다음으로 부모님과 오빠, 여동생 네 명의 가족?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, 부모님이죠. 네. <laughs> 잠깐 딴 생각했다. 자, <laughs> 네 사람 맞네요. 어, 갑자기 좀 선생님 바보가 된 것 같아. <laughs> 자, 한 줄로 서서 사진을 찍는데, 자, 부모님이 이웃하신다. 자, 부모님을 일, 이 번이라고 할게요. 부모님이 이웃하신다.
일, 이 번이나 이, 삼 번이나 삼, 사 번.
하나, 둘, 셋. 그럼 삼, 이, 일 하고 부모님 이웃한 거만큼 이렇게 해줘야 되죠.
삼 팩토리얼.
두 분이 이웃했으니까 부모님 두 분이 그만큼만.
삼 팩토리얼 곱하기 이 팩토리얼.
오, 너 그거 썼구나 지금 나한테. 오, 그래 잘했어.
하지만 그게 삼 팩토리얼 곱하기 이죠.
어, 결국 십이죠. 어, 맞아. 이게 이와도 같은 거지. 오, 장난도 치고. 그렇지. 그렇게 가지고 노는 거야, 기호를. 그게 잘하는 거야. 자꾸 문제 안 풀어도 그렇게 가지고 놀면 잘하게 돼요. 어.
자, 남자 셋, 여자 셋, 남학생 이웃한다. 남자 일, 이, 삼, 여자 A, B, C, 쌤 요런 식으로 일부러 표현하는 거다. 남녀 얘기 나오면 한 사람은 숫자, 한 사람 알파벳을 많이 써요. 편하거든. 음. 남자끼리는 이웃한대요. 그러니까 이 사람은 한 묶음으로 가자 이거죠. 그러면 사람이 하나, 둘, 셋, 네 명이니까 사, 삼, 이, 일이 되는 건데 이웃하는 사람 속에 들어있는 사람 수만큼 다시 순서 바꾸는 것도 생각해서 계산에 집어넣는답니다. <clears throat> 이게 답이에요. 이십사 곱하기 육 하면 되겠죠? 백사십사 가지의 이웃하는 방법이 있어. 이렇게 말할 수 있겠다. 어려웠니?
아니.
이웃은 이렇게 하는 거야.